그래픽이 엄청 좋아진 것 같다고.
나 총 좀 쏴보자. 오른쪽 가자. 고!
알았어. 없는? 아, 야, 한 팀, 한 팀.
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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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우리 반대.
한 팀 한 팀.
총이가 없는데요?
나 총 먹었어.
나는 없어. 너가 죽여줘, 그럼.
내 밑에 있어 사람. 이거 혼자 남으면은 고춧가루 뿌리려고 백 퍼센트 짱 박혀 있으니까 같이 다니자.
음.
어? 야, 샷건 총알 떨어지는 소리 났어 여기.
어! 오, 놀.
깜짝이야.
다 먹었지?
유튜브 슈퍼챗도 읽어준다고요. 물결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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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
아, 밍소송님 감사합니다.
그래.
찌그. 아, 이거 어떻게 잡지? 아, 어, 야.
어, 뭐야? 뒤에다, 뒤에.
아니야 아니야, 앞이야. 정면이야 정면.
어?
아, 아파트. 아파트 잡는 거 개오바야.
아빠 쏘네. 아.
저 오른쪽에 있다 오른쪽.
야, 오른쪽에 카고팔이라니까?
그니까
내가 쟤한테 맞은 거 아니야?
맞아.
저, 저 뒤에서랑 쟤랑 싸우는 거야.
야, 도망가! 고. 에! 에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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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상 아파트 옥상. 딸피.
음. 어, 옥상문 다 껴있다. 옥상이네. 간다.
어. 나이스.
나이스. 오, 팔 배율 더 먹어. 음, 마라자도 먹었어.
꼬레 꼬렉.
나 그래픽이 엄청 좋... 아, 나 이거 얘기했었지?
또 얘기. <laughs> 나 총 좀 쏴보자.
그래픽이 엄청 좋아진 것 같다고.
그냥 한번 쏴볼게요. 그냥. 에이케이 반동 왜 이렇게 좋아? 어, 뭐야? 왜 이렇게 좋지? 잡아볼게요 한번.
뭐야? 야, 뭐야? 에이케이 왜 이렇게 좋아졌어? 대박! 와! 믿을 수 없어. 보정기 빼고 해볼까? 보정기 빼고 여기서부터 쏴보자. 야! 너무 좋은데? 대박이다. 뭐냐? 우와! 야, 이러면 파츠 구하... 야, 일단 뛰어. 파츠도 안 구해도 되고 이거 얼마나 좋아. 그러니까 에이케이가 원래 안 좋았던 이유가 뭐냐면, 아까 보면은 이렇게 올라갈 때 다다다다다 이렇게 다 이어 있잖아, 이어져 있었잖아요. 이렇게 선이 이렇게 다 이어져 있었잖아요. 원래는 예측이 불가능하게 튀었었다고, 양옆으로. 근데 이거는 이 정도는 거의 좌우 반동 조금 움직이면 다시 바로 잡고 할 수 있을 정도인데?
어, 저기 쏜다, 쏜다, 쏜다.
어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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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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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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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.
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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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. 봤어, 봤어. 아, 아. 일단 째, 일단 째, 일단 째.
나는 뭐, 나 배율이 없어.
사 배율 줄게. 나가볼까?
죽이자, 저 새끼.
저기 해우소, 해우소, 해우소.
아, 아.
어, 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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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 너 잘해, 잘해.
잘해, 잘해. 하, 아, 붕대 감아.
어, 해우소 나왔다. 해우소 나와. 또 그 이백 나무로 붙었어.
어, 자, 자기장, 자기장.
자기장 온다, 자기장, 자기장. 근데 뛰어, 뛰어야, 뛰어야 돼, 뛰어야 돼.
알아, 알아. 그냥 뛴다고?
아, 이거 뛰다가 잡자, 여기서.
그래.
이 새끼 뛴, 뛴다.
어디, 어디 방향. 거기 확인. 기절. 하나 오른쪽.
오케이. 나 근데 피가 없는데.
기절. 죽어, 죽어. 저거 먹어야 돼, 먹어야 돼, 먹어야 돼.
어, 다 잡았다.
먹어야 돼, 먹어, 먹고 가야 돼. 둘 다 잡았어.
나 피가 없, 피가 없는데?
괜찮아, 괜찮아. 가서 먹어야지. 가야 돼, 그럼. 가자. 야, 피.
후반 하나 먹고.
너 구급상자 있어?
나 먹었어, 하나.
나 없는데?
너 없어?
어.
야야야, 여기. 내 밑에, 내 밑에, 내 밑에.
어.
진통제는?
없어.
야, 드링크. 드링크 먹어, 빨리.
드링크는 있어.
갈 수 있을, 갈 수 있다. 근데 우리 계속 뛰어야겠네. 또 사십 초 남았어.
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 뒤에 붕대 이십팔 개 있었다고요? <laughs> 몰랐고. <laughs> 그냥 가는 걸로.
아, 아프다.
차 없나? 야, 오토바이! 예후!
와, 끌고 와. 어, 요 앞에 집에 사람 없나 보다.
오케이.
우리 안 쏜다. 아, 자기장 또 간다.
이건 죽음의 오토바이가 될 것인가? 죽음의 오토바이가 될 것인가? 말 것인가? 타! 빠 타!
어, 자기장. 오.
야!
<laughs> 너무 아이템이 없어.
노란색이 꼬라 박는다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우리 밤신데 괜찮겠어?
집 하나, 집, 집 하나 들어가서 답이 없어. 집 하나 들어가야지 뭐. 집 들어가서 파밍해야지 뭐.
오케이.
어디로 갈까? 아!
어, 앞에 사람 있다.
아! 으아! 으아! 으아!
아!
으아!
<laughs> 야, 진짜 너 새끼 진짜 나 버리고 바로 들어가네? <laughs> 문 열어줘봐. 문 열어줘봐.
아!
문 터졌다. 아, 개웃, 개웃기네. 내렸는데 총을 안 들고 있었어. 아, 총 안 들고 타라고.
저기 구상 있는데. 먹고 와! 야! 야!
<laughs>
아, 공간이 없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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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장판이다 진짜. 으아.
이 층. 나이스. 나이스. 잘해.
얘네밖에 없는 거겠지?
나 죽이고 문 닫고 들어가더라.
<laughs>
그랬는데 문 닫고 들어가더라.
아,
나 기억하고 있었는데 너가 문 열어줬잖아.
어, 어.
문 <laughs> 머리 밀려갖고 내가 뒤로 가졌어. 그래서 죽었어.
아, 야. 미안하다. 어, 어,
이렇게 또 하나 배웠네.
어.
삶은 이렇게 치열한 거야.
티피 버려. 더블유에이케이. 아, 돌아갈래. 소중한 붕대. 오, 카고팔. 여기 있다.
아. 둘이 갈라졌는데? 이상가족 됐는데? 그렇지. 아, 너무 안 맞는데? 기절? 죽었고.
아우. 아저씨.
아니, 이거 왜 이렇게 안 맞는 거야?
<laughs> 아저씨. 괜찮아요?
<laughs> 뭐지?
와, 탄피 떨어지는 소리까지 나. 엄청 실감 나졌어.
아, 이거 어떻게 쓰는 총이야, 이거? 얘 취겠다.
사람이 많아졌어. 그래, 자리가 좋다.
탄 낙차가 너무 심한데, 진짜? 뭐야?
어, 저게 저게 왜 저래?
<laughs>
<laughs> 성격 파탄자인데?
다리! 프라이팬!
땡이.
손가락! 몸!
오, 삼쪽맨, 삼쪽맨. 아마 집에 다 붙겠다, 자기장 때문에.
아, 이 총 어떻게 쓰는 거냐?
파이팅. 이 층.
봤어, 봤어.
저기 하나 있고 저기 최소 둘. 나머지 하나는 어딨냐?
<clears throat> 어, 두 명이다. 소음기 소리 난다.
둘.
그럼 저기 셋이네. 셋.
하나 기절? 어, 셋이네.
둘이랑 하나랑 싸우네.
어, 그리고 그리고 얘랑 어.
저 새끼랑 너랑 끝.
자기장 봐. 미쳤다리.
아, 엄청 좋은데?
쟤네랑 싸워야 되네. 그리고 얘가 나오는 거 죽여야 되고.
걔도 자기장 걸치네.
쟤?
음, 걸치는데 제 앞집에
근데 얘는 여기 오른쪽 집에 있잖아.
걸쳐져.
안 거쳐. 오른쪽 집에 있잖아. 내려온다. 옆으로 이동하겠지? 지금. 하나, 둘, 셋. 아니고 나왔다.
나이스. 저희 둘, 저희 다 세 명 있는 것 같아. 오, M, 에이더블유피 있다, 쟤.
쬐! 아무튼 여기 세 명 있는 거고.
그리고 너 하나. 맞, 끝이야.
애답이야? 한 명?
어, 한 명 에이더블유피야.
저기 있는데.
또 보인다. 에이더블유피 오른쪽에 있어, 오른쪽. 제가 쏘, 좀 오른쪽 쏘는 것 같아.
오른쪽?
그쪽 어디에 있는 것 같던데?
일단 자기장 오거든. 에헤이.
아, 진짜 아깝다. 나왔다.
오, 왜 이렇게 안 맞냐?
나이스. 일 대일이네. 와, 잘해. 엄마 개핀데? 나왔다. 너 어디, 어딘지 모르네.
수고리!
오,
제제! Nice!
손도 못 풀고 일 등 했어.
Let's get it!